김재준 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행정학 강의 내용보다는 행정학 해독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행정학 해독하는 방법은 기본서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그냥 읽는 거면 굉장히 어려워요. 이런 강의도 듣지도 않고 그냥 독학으로 그냥 읽어보시기는 굉장히 어려운 과목 중 하나가 행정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유인기제가 필요한데 일단은 기본 강의를 듣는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기본 강의 내용 자체가 기본서 내용을 다 설명을 하고 있죠. 그래서 강의를 충실하게 수강한다는 전제하에 1회독의 효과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강의 끝나고 난 다음에 복습들 다 하시죠. 그래서 복습을 꼼꼼하게 하면 그 복습을 하면서 이해독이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 자, 뭐 당연한 얘기죠. 다 일반적으로 다 이렇게 공부하고 계시죠. 네, 하지만 공부하실 때 조금 팁을 드리면, 물론 다른 분들 많이 말씀하신 내용인데, 필기를 하실 때 볼펜보다는 연필로 하세요. 그래서 필기, 어떤 강사, 다른 과목 보니까 어떤 강사분들은 책에 이렇게 개별로 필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 물론 계시긴 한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이렇게 표시만 해요. 이렇게. 그리고 뭐 모르는 내용 있으면 물음표 하나 딱 표시해 놓고. 왜냐하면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해도 끝나고 난 다음에 3회독 때 되면 어느 정도 다 이제 행정학 과목이라 치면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 이렇게 볼펜으로 필기한 내용이 있으면 별 불필요한 내용들이 꽤 많거든요. 그러면 지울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좀 연필로, 그래도 너무 진하게 적지 마시고 조금 간략하게만 필기하시는 게 훨씬 좋으실 거예요. 자, 이해도까지 했죠. 이해도까지 굉장히 일반적인 절차죠. 3회독도 마찬가지인데 또 유인기제가 필요하죠. 그냥 읽으면 잘 안 읽어지니까 기출문제랑 같이 풀면서 읽어보는 거죠. 그러면 기출문제를 풀기 위해서 기본서를 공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시중에 나오는 기출문제집, 뭐 특히 이제 문제풀이가 많이 담겨있는 문제집 같은 경우에는 페이지가 한 1000페이지쯤 되죠. 그래서 아마 기본서랑 같이 보시기 좀 힘드실 텐데, 그래서 제가 제 기출암기 노트라고 있죠. 이게 전체 기출문제라기보다는 정답, 기출문제 정답 지문 위주로 해서 OX 그리고 기역, 니은, 티끌 리을 형태로 이렇게 좀 한 1100문제인데 한 100페이지 정도로 해서 제가 좀 줄여놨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같이 풀면서 여러분들 이거 풀기 위해서 기본서를 보셔야 되겠죠. 그러면서 3회독이 되는 거죠. 이제 물론 여기 이제 공부하신 단계 정도에 따라서 사실 이 내용을 보시는 속도가 좀 다를 텐데, 좀 수월하게 보시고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시면 3회독 좀 할 때부터는 그 1, 2회독 기본 강의 듣고 복습할 때 좀 몰랐던 내용이나 조금 보충해야 될 부분이 있죠. 암기해야 될 것들, 그런 것을 외우는 작업도 좀 같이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자, 그럼 4회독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그때는 이제 본격적으로 제가 이런 뭐 기출문제 풀이까지 같이 달린 이런 기출문제집이 아니라 순수 기출문제 풀어보시면 바로 답이 나올 거예요. 어디가 본인이 어디가 정확히 모르고 있고 또 어디가 부족한지 틀린 문제가 그에 해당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보시면서 이제 부족한 부분, 틀린 문제 위주에 해당하는 내용 부분 위주로 해서 기본서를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기본서하고 또 기출문제 공부 비중이 어떻게 될 거냐. 강사분들 어떤 분들은 30대 70이다, 50, 50이다, 다양한 의견도 있고 또 수험생분들 다들 의견이 있으시죠. 그래서 사실 제 생각에는 기본서하고 기출문제는 같은 내용이에요. 같은 내용인데 형태만 다른 거죠. 그래서 기본서하고 기출문제는 같은 거예요. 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제가 다시 사진을 보시면 왼쪽이 제가 만든 기본서고 오른쪽이 기출 암기노트, 즉 기출 문제죠. 왼쪽에 이제 그 기본서 내용 자체가 여기는 각 그 설명글이나 보기, 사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기출 문제인 내용을 그대로 다 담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출 문제를 보는 거는 말 그대로 문제 형태로 보는 거고, 기본서를 보는 거는 그 기출 문제를 내용 위주로, 정리된 내용 위주로 보는 게 되는 거죠. 다 같은 내용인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기본서 회독을 시작하셔서 기출문제 회독으로 전환하시면 되는 거예요. 시험 직전에는 기출문제만 계속 보시게 되는 거죠. 자, 이제 공부한 책은 흔적만 봐도 이제 알 수 있죠. 이 사람이 얼마나 공부했는지. 참고로 제가 사진에 가져온 건 이 내용이에요. 제가 행정고시 공부할 때 봤던 거시경제학 책이랑 미시경제학 책이에요. 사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반적으로 다 본 흔적들이 있죠. 일부러 수험서를 더럽히지 않은 이상은 딱 표시가 나죠. 앞에만 공부하셨던 분들은 앞에만 표시가 되어 있을 테고, 전반적으로 다 공부하신 분들은 전반적으로 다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도 이 기본 강의 듣고 이제 복습하면서 정말 힘들었어요. 그래서 이 책이 항상 저는 한번 해독할 때마다 필기를 했어요. 몇 회독 성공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2회독 성공했다 이렇게 딱 필기해놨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도 혹시 너무 이제 하다가 지칠 것 같다, 혹은 하다가 멈출 것 같다 싶으면 그 필기를 남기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한번 끝까지는 보셔야 돼요. 자, 마지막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당연한 얘기인데, 제가 말씀드렸던 그럴싸한 계획이나 이런 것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실제 여러분들이 실천하고 계획적으로 공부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물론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드시겠지만 계획적으로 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